어머, 이거 산 아니에요? 아니면 높은 언덕처럼 보이는 이 봉분, 바로 천구백칠십삼 년에 발굴한 천마총입니다. 올해 발굴 오십 주년을 맞았는데요. 팔 개월간 발굴 끝에 이곳에서 유물 만 천이백구십칠 점을 발굴했습니다. 국보를 넉 점, 보물을 여섯 점 내놨죠. 가장 큰 봉분은 아니지만 가장 화려한 유물이 나온 것으로 유명한 이 천마총. 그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빅쓰리로 손꼽는 유물은 바로 이겁니다.
먼저 천마총 금관입니다. 교과서, 역사책 등에서 쉽게 접할 수 있어 익숙하죠. 신라 금관의 화려함과 장식성을 대표하는 유물이란 평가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금허리띠입니다. 신라시대의 금세공 기술을 엿볼 수 있는 작품으로 손꼽히기도 하는데요. 화려한 장식들도 인상적이네요. 마지막으로 말을 타는 사람에게 진흙이 튀지 않도록 막아주는 말다래입니다. 여기에 그려진 그림 때문에 천마총이라는 이름이 붙었죠.
총이 천마 그림 말 다래가 확인이 되어서 명칭이 천마총으로 붙은 것입니다. 보통 출토된 유물 중에서 특징적인 것으로 무덤 이름을 붙이는데요. 그래서 금관총, 금령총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습니다.
말다래를 품고 있던 천마총은 어떻게 발굴하게 됐을까요? 이상과 현실이 한데 어우러지며 세상에 알려질 수 있었습니다. 그 시작은 박정희 정권입니다. 경주관광 종합개발 계획을 세워 시내 유적을 발굴해 관광자원으로 활용코자 했습니다. 남북통일을 지향하는 통치 철학을 삼국을 통일한 신라에서 찾으려 했다는 시각도 많은데요. 그래서인지 박정희 정권은 규모가 큰 황남대총을 먼저 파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학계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럴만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그러니까 천마총 발굴 이 년 전에 충남 공주에서 무령왕릉 발굴이 먼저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흑역사라고 부를 만큼 시행착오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공주 시민들의 관심과 언론사 취재 열기로 현장 통제가 안 됐습니다. 거의 삽으로 퍼담는 수준으로 수습하고 과정 중 취재진에 의해 청동 숟가락이 부러지기까지 했습니다. 이 같은 졸속 발굴은 기네스에 오르기까지 했는데요. 문화재와 문화재 발굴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지금처럼 높지 않았습니다. 다시 천마총 얘기로 돌아가면 당시 발굴 전문가도 부족한 상황이라 규모가 큰 황남대총 발굴을 미루려고 대안을 찾습니다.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천마총으로 시험해보겠다며 시간을 벌려고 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화려한 황금 유물이 줄지어 나온 겁니다. 그야말로 황금의 나라라는 수식어가 참 잘 어울리죠. 천년간 신라의 중심이었던 경주. 이곳에서는 황금뿐 아니라 다양한 재질의 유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때문에 이 땅 위에서 숨쉬던 사람들의 천년 흔적을 찾아 지금도 계속 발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발굴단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쪽샘지구를 비롯한 경주 곳곳에서 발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경주역이 폐역이 되며 철로를 쓰지 않게 되자 이 일대도 발굴을 시작했고요. 옛사람들의 생활과 문화 양식을 다각도로 들여다보기 위해 미술, 건축, 토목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협업하고 있습니다. 솔과 붓이 일 년에 몇 개씩 닳아 없어질 정도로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역사의 흔적을 찾습니다.
그 누구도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고 뭐 누구의 무덤인지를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실제로 찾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발굴 과정이 끝나면 다시는 돌릴 수가 없습니다. 이 문화재를. 네, 그렇기 때문에 조사를 할 때 굉장히 좀 꼼꼼하고 세심하게 해야 되고.
버리려고 내놓은 책에서 보물이 나오거나 빨래판으로 쓰던 돌이 비석 일부라고 하니 뭐 하나 허투루 볼 수 없습니다. 사는 곳도 영향을 받긴 마찬가지입니다. 경주 대부분 지역이 신축 공사를 진행한다면 먼저 문화재 발굴을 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대지 면적이 칠백구십이 제곱미터 이하이면 국가가 공사 전에 발굴 인력을 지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공사를 시작했는데 갑자기 문화재가 나왔다? 이 경우에는 지원이 없어서 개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집들은 괜찮을까요? 아니요. 문화재 발굴 때문에 이주를 해야 할 때도 있었습니다. 다만 내 집, 내 땅인 경우 기관이 강제성을 띌 수 없기에 일 년에 한 번씩 관계자가 나와서 팔 생각 없냐며 설득하러 오기도 합니다. 그렇게 버티고 또 버티다 보면 집은 지켰지만 집이 외로워 보이기도 하고요. 발굴이 하루아침에 뚝딱 이뤄지는 게 아니니 긴 기간 불편을 겪기도 합니다.
일 년에 조금 조금씩 기간이 언제 걸릴지도 모르니까 이런 건 사실 어 우리가 봐도 미관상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좀.
땅값들이 사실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 사실 갈 데도 없고 이만한 자리도 없고, 제가 바라는 거는 사실적으로 여기 그대로 살던 사람들이, 기존에 살던 사람들이 계속 살았으면 좋겠고.
우리 눈에 보이는 반짝이는 것들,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은 뭐 하나 쉽게 유지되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천년 문화가 살아 숨쉬는 경주. 이곳에서 옛 향기를 느낄 수 있어 참 좋습니다. 하지만 이곳 사람들은 사명감과 헌신으로 옛 문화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예쁘다, 아름답다, 신기하다라는 감상과 함께 이 유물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기까지 어떤 역사가 있었는지, 어떤 수고로움이 있었는지 한 번쯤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